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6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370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배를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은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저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보았지만 부활 영광 은혜 받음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으로 연결되어야 된다 하는 걸 보았습니다. 물론 그 사명은 주님 안에서 가능한 거죠. 힘으로 안 되고 능력으로 안 되고 오직 나의 영, 성령으로 된다라고 말씀하셨기에 사명 감당할 때마다 말씀 안에 순종과 기도 안에 거할 때 빈배였던 고기가 찬 것처럼 사역이 가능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주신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신 분은 주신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고기를 잡은 배 위에 있지만 물고기는 두 번째고 예수께 바로 달려가서 예수에 대한 그런 소중한 마음을 보였듯이 주신 분이 주신 것보다 더 귀중하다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의 말씀 이어서 계속 그 현장에 대한 모습으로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인데 우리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로 끌고 와서라고 하죠. 육지에서 한 50칸쯤 된다. 거리가 대략 200규빗, 한 90m쯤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들이 배를 타고 가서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왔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방금 말씀했지만 주신 분과 주신 것 가운데 주신 분이 훨씬 더 귀하다라고 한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주신 것도 소홀히 할 수 없다라고 한 겁니다. 주가 주신 것이기 때문에 예수 만났으면 다 됐다가 아니라 가서 고기를 다 끌고 왔고 육지까지 가지고 왔다라고 한 거죠. 다시 반복하지만 주신 분이 주신 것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 주셨다라고 한 거죠. 예수만 있으면 돼가 아니라 뭔가 필요하게 주신 것이 있기에 그 주신 것도 소중하게 다루는 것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한 거죠. 그 주신 것을 잘 써야죠.
보통 우리가 성경 말씀 보면 주셨었을 때 우리가 흘러갈 곳이 세 군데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몫이 있고 이웃의 몫이 있고 그 다음은요, 내 몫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이웃 것은 이웃에게 흘러가고 그 다음엔 주신 것들을 내가 잘 쓰는 것이 필요한 자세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신 복이 그냥 두지 않고 다 끌고 와서 그에 맞게 썼다는 것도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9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육지에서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인데 말씀 같이 읽어 보시겠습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합니다. 숯불이 있는데 라고 하죠. 그냥 뭐 있나 보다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것은 일정한 목적을 위해서 일부러 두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그냥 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의도, 목적이 있기에 거기에 그냥 숯불을 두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다 아시지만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할 때 숯불, 그 불 앞에서 예수를 부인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키셔서 영적 사업으로 부르실 때 그 삶을 회복시켜 영적인 일에 힘을 다할 수 있게 베드로를 회복시킨 목적으로 거기에 두셨다라고 하는 것이 함께 있고, 또한 동시에 이제 밤새워서 고기를 잡은 자기들한테 따뜻한 식사 그걸 주시기 위해서 그걸 준비해 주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딴 사람 몰라도 베드로만큼은 딱 보았었을 때 방금 했지만 뭐가 떠올랐을까요? 자기가 예수를 부인한 것이 떠올랐겠죠. 아마 그게 숯불이라는 것이 상처고 뭐 트라우마라고 하자면 그럴 겁니다. 숯불만 볼 때마다 아, 내가 그랬었지 하고 죄책감과 후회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 일정 부분 필요하지만 거기서 계속 매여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것을 벗어난 것이 참 중요한 거죠. 그럼 어떻게 바뀔까요? 오늘 말씀 보시면 숯불의 이미지가 예수를 부인했어 하는 이미지에서 달라지는 겁니다. 무엇으로 바뀔까요? 밤새 수고했던 추운 몸을 녹일 수 있는 따뜻한 불로, 그리고 거기에 식사 준비하셨던 그 좋은 식사가 있는 곳으로 그것이 이미지가 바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베드로로 하여금 숯불 볼 때 더 이상 나 부인했어, 거기에 매여 있지 말고 내가 베푼 사랑이 있지 않냐, 따뜻함이 있지 않냐, 온기가 있지 않냐, 지키가 대접이 있지 않냐, 이걸로 좀 바꿔라 하고 말씀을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필요한 변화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참 사랑하시고 참 친절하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냥 그대로 두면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텐데 이제 그만하고 숯불 볼 때마다 나의 사랑을 기억해라. 내 섬김을 기억해라 하고 바꾸시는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바뀜은 예수의 섬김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도 그렇지만 제자들을 볼 때도 참 좋지 않습니까? 밤새 고기 잡아서 아무것도 없었지만 잡기도 하셨고 육지에 올라와 보니 따뜻한 불이 피워져 있고 보니까 떡도 생선도 다 준비되어 있죠. 아, 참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뭔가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마음이 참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이 가능한 것이 뭐 때문입니까? 주님의 섬김이라고 하는 겁니다. 섬김은 그만큼 큰 힘을 발휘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정이나 교회에서 내가 뭔가 섬긴다 했었을 때 난 그냥 섬기는 거지만 혹시 그 섬김을 받을 사람이 마음에 상처가 있고 힘든 것이 있고 아픈 것이 있는데 내가 목적을 가지고 한 것은 아니고 그냥 섬기는 건데 그 섬김이 한 사람의 힘을 줄 수 있고 웃게 할 수 있고 기쁘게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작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생각과 삶이 바뀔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섬김은 그만큼 놀랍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섬김과 같이 공동체 섬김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 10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생선 잡은 것 좀 가져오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뭐 단순하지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생선 누가 주신 건가요? 예수께서 잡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생선 가져오면서 뭘 생각하겠습니까? 주가 잡게 하신 것이지 생각할 수 있겠죠. 앞으로 똑같이 죄를 감당할 텐데 역시 결과가 생긴다는 것은, 열매가 생긴다는 것은 주님 안에만 가능하다 하는 것 한 번 더 기억하기 위해서 지금 잡은 생선을 가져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때 11절 말씀 보시면 누가 가장 먼저 앞서 나가나요? 똑같아요. 우리 11절인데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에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가장 처음 누가 먼저 반응하나요? 똑같아요. 항상 항상 베드로입니다. 물론 베드로만 언급돼서 베드로만 가진 않았겠죠. 혼자 힘으로 그 무거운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혼자가 아니라 함께 가서 끌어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같이 단순하지만 주의 사명은 함께 하지 혼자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설명할 때 구경꾼이 아니라 말꾼이 아니라 누가 필요하다고 합니까? 일꾼이 필요하다라고 하죠. 그래서 교회를 비교할 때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라 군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유람선은 뭔가요? 대부분 다 그냥 놉니다. 소수만 일을 하겠죠. 군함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함장을 비롯해서 가장 처음 배치받은 신병조차도 각자 할 일이 다 있습니다.
교회 역시도 마찬가지라고 한 거죠. 그냥 쉬는 게 아니라 각자 할 일이 분명히 있다라고 한 거죠. 이것을 함께 해나가는 것이 공동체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물론 역할은 좀 다르겠죠. 베드로와 같이 막 앞서간 사람이 있을 거고, 요한과 같이 그 뒤에서 또 그를 돕는 자가 있을 거고 다르겠지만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보시면 고기를 잡았는데 몇 마리가 잡혔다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153마리. 다 아시지만 153마리 가지고 간증하는 분 계시지 않습니까? 송상섭 장로님이란 분, 무슨 옛날 얘기죠. 정동교회 장로님인데 이번에 화학공장을 차리고 처음 볼펜 만들었다 합니다. 볼펜 만든 다음에 이름을 공모했대요. 그 이름이 뭔지 아시죠? 예, 모나미입니다. 근데 그분이 모나미란 뜻이 프랑스 말로 친구란 뜻인데, 이번에 이제 이거 사업을 해서 이제 기도원 가서 기도하는데 주께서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나왔던 153마리 고기 잡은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나미라는 이름이 함과 함께 153이 붙은 겁니다. 모나미와 153이 어울리지 않아요. 친구, 153, 이게 무슨 관계겠습니까? 아무 관계가 없어요. 원래 이름은 모나미인데 계시로 153마리를 붙여놨으니까 나 그렇게 주시겠구나 하면서 이렇게 그 이름을 갖다 함께 해놓은 것, 이것이 바로 이 모나미 볼펜의 이야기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찢어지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날아가 버리면. 그 주가 주신 복은 그렇게 온전하다는 겁니다. 잠언 10장 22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시지 아니하시니라 합니다. 이게 진짜 복이죠. 그것이 온전한 복인 겁니다. 부가 있어요. 근데 근심이 찾아와요. 그러면 복입니까? 아닙니까? 아니, 쉽지가 않아요. 물질이 좋아졌어요. 근데 병도 같이 와서요. 좋지는 않지 않습니까? 근데 주가 주시는 복은요, 부를 주시는데 근심이 따라오지 않는 온전한 복이라는 겁니다. 아, 이게 너무 좋다 싶은 거죠. 고기 잡았죠. 찢어졌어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주가 주시는 온전한 복은 고기도 잡히고 그물도 찢어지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추구할 복인 겁니다. 주님, 복을 주시되 온전한 복을 주시길 소망합니다. 복을 주시되 걱정, 근심 함께 주지 마시고 그냥 주가 허락하신 온전한 복이 임하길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복을 사모한 것이 마땅하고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 말씀 보시면 주반을 먹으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반을 먹는 것이 교제입니다. 작은 교제예요. 근데 아시죠? 먹는 교제가 참 좋지 않습니까? 함께 먹는 게 참 좋은 겁니다. 식구가 왜 식구죠? 가족을 식구라고 하지 않습니까? 식구가 뭔지 아시지 않습니까? 먹는 구멍이지 않습니까? 같이 먹는 거예요. 함께 앉아가지고 그게 식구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함께 와서 먹자. 누구 함께 먹습니까? 저들도 먹지만 주와 함께 식탁 공동체를 가지는 것이 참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에서 그래서 예배 끝나고 식사하는 것이요, 그냥 배고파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교제의 의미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주 구역 연합회 끝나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죠. 절대 아이스크림 가져가지 마시라고. 어떻게 했습니까? 반드시 드시고 가시라고. 왜냐하면 같이 드시고 가시니까 그냥 좀 웃음 좀 나지 않았나요? 어느 구역은 숨 넘어가게 막 웃으시더라고요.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웃으시고 하는 게 참 좋더라고요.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예배 끝나고 나서 간식을 나눠드릴 겁니다. 절대 가져가지 마시고요. 그냥 드시고 가세요. <laughs> 그냥 드시면, 함께 드시면 그냥 좋은 거예요. 혼자 혼밥하는 것보다 함께 드시면 좋지 않습니까? 웬만하면 같이 드시고 같이 교제가 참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는 조금 다른 얘기지만 이것도 하나의 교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크게 두 가지를 오늘 말씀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주신 분도 소중하고 주신 것도 소중하죠. 근데 주심이 소중한 겁니까? 주신 게 소중한 겁니까? 주신 분이 소중하지만 또한 또 주신 것도 소중한 겁니다. 주신 것 함부로 하지 말아야죠. 잘 써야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웃의 것은 이웃에게, 내 것은 내가 합당히 쓰는 것 잘 써야죠. 이것이 필요한 자세인 겁니다. 예수 섬김이 있지 않습니까? 따뜻하게 숯불 피워놓고 식사 준비하시는 그 섬김이 베드로의 삶을 바꿔놓는 겁니다. 숯불만 보면 아, 예수 부인했어 하는 그런 상처가 예수 만난 다음에 그 숯불 하면 따뜻한 주의 사랑으로 이것이 확 달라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섬김이 그와 같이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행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섬김 가운데 주어진다는 거죠. 그렇게 많이 섬기십시오. 가정을 섬기시고 공동체 내에서 섬기십시오. 섬김이 우리가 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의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들을 바꾸는 힘이 분명히 있고 그 놀라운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 온전한 복을 구하십시오. 주님, 복을 주시되 부를 주시되 근심을 겸해주지 마시고 주님 온전하게 근심하지 않고 정말 이 복이구나 하고 누릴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구하시고 그 복된 삶 누리는 모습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드립니다. 우린 죄인입니다. 죄에서부터 헤맬 수밖에 없고 죄악의 악에서부터 벗어날 수 없고 죄를 지었기에 죄책에서부터 헤어나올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지만 예수 십자가가 섬김이 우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베드로처럼 우리도 숯불 볼 때마다 내가 죄인인데 하고 괴로울 수밖에 없지만 예수 십자가 섬기는 말미암아 우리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섬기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섬기는 말 한마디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상처와 아픔을 위로할 수 있고 아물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과 말과 언어들이 상처를 더욱더 깊게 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상처를 싸맬 수 있고 상처를 아물게 할 수 있는 예수 섬김들을 잘 본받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신 것 참 감사드립니다. 항상 주실 때마다 온전케 하셔서 복을 근심과 겸해주지 마시고 좋은 것, 진짜 복과 온전한 복 허락해 주시옵시고 주신 분 잊지 않고 기억하며 또 주셨을 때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웃의 것은 이웃에게, 주신 것 내 것은 내가 잘 쓰고 낭비하지 않게 12방울을 모은 것처럼 낭비하지 않고 주신 것 소중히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새벽이 밝았습니다. 새벽 밝을 때마다 우리도 함께 소망의 눈을 뜨길 소망합니다. 아버지가 행하시고 일하십니다. 빈배이지만 주가 말씀하시면 빈배에 153마리 고기가 잡힐 줄로 믿사오니 오늘 새벽에 기도하면서 주를 바라봐서 빈배인 우리 삶 가운데 채워짐의 역사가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건강도 채우시고 물질도 채우시고 화목도 채우시고 앞으로 앞길도 채워주시옵시고 기대도 채워주시옵시고 가득 찬 배로 달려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특히 우리 자녀들 주의 것으로 채우시기 소망합니다. 우리 아이들 힘으로 안 됩니다. 능력으로 안 됩니다. 오직 주 영으로만 가능하오니 우리 아이들 성령 충만케 하시옵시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인도한 길 잘 걸어가서 오늘과 같이 153마리를 잡아올 수 있는 모든 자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든든하게 세우시고 예배가 살며 성령 충만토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가 참 힘이 들고 있습니다. 도우셔서 나라가 온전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길 소망합니다. 주가 세우시는 권세입니다. 주가 다스려주시고 명철 지혜로 기도하는 사람을 많이 붙여주셔서 아버지 온전한 방향으로 이 땅을 이끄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사랑, 감정, 뜻이 아니라 제 마음 품고 마음과 뜻을 가지고 잘 다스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드리며 함성원사님 사랑헌금을 드렸습니다. 손길에 주님 복을 더하시길 소망합니다.
누르고 흔들어 쌓을 곳이 없게 주께서 부어주시고 채워주시옵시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는 만족하는 그런 영적 육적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주께 맡겨드립니다. 오늘 주와 함께 가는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그러기에 무엇이 온다 한들 시험 들지 않게 해주시고 악한 것이 와도 찬송으로 기도로 감사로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